무순위 일 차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문 아이파크 자이, 이편한 세상 답십리 아르테포레 전국 청약이 되겠습니다. 원인은, 가장 큰 원인은 고분양가, 또 경기 침체, 또 고금리, 그러한 원인으로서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어, 이문 아이파크 자이 무려 백이십이 세대가 나왔습니다. 청약 접수는 일월 삼일이고요. 그래서 오십구부터 구십구까지 다양하게 무려 백이십이 세대나 나왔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 어, 이편한 세상 답십리 아르테포레 국민주택, 여기는 오십사 세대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청약 접수가 일월 이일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오십사 세대, 오십구 에이, 비, 그 다음 팔십사 에이, 비, 씨 다양하게 이렇게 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원인을 이렇게 한번 보면요. 이문 먼저 아이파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에, 이게 아무 이문 아이파크인데요. 여기 보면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휘경자이 디센시아 이천이십삼 년 사월 그때만 해도 팔십사 구억 칠천이었습니다. 그런데 래미안 다그랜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갑자기 이렇게 팔십사가 이렇게 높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어, 십억 이렇게 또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갑자기 이문 아이파크 자이 여기 팔십사가 보면 십이억 십삼억까지 이렇게 높이 올랐다. 그것 때문에 이문 아이파크 자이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왔다. 이문 아이파크 자이는 동대문구 이문동 백사십구의 팔 사백십이의 일 번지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삼 다시 이 블록 여기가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문 휘경 뉴타운 구역도를 보면 이문 삼의 삼 다시 이 구역, 이문 일 구역, 이문 삼 다시 일 구역, 휘경 자이 디센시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대역 앞 가까운 위치에 있다. 그래서 위대의 압력 사 분, 강남 사십오 분 정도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 이편한 세상 답십리, 여기는 서울특별시 성동구 용답동 백이십일 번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답역 있고요. 그 다음 수변공원 우산 조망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지하철 이 호선 신답역 도보 오 분 정도입니다. 오 호선 답십리역 도보 육 분 정도 있다. 그래서 용답동 재개발 사업과 용답 일 구역, 용답 이 구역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뜻이 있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이문 아이파크 이렇게 공급 내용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왔으니까 참고로 하기로 바기랍니다. 좋은 그런 여기 층 그것도 많이 나왔습니다. 답십역 이렇게 공급 내역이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좋은 그런 위치도 많이 되어 있는데, 가장 큰 원인은 이렇게 고분양가, 또 고금리, 또 경기 침체, 돈이 없습니다. 시중에. 이런 원인으로서 이렇게 많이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뜻이 있는 분들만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말씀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